치킨 프랜차이즈 순위로 한 10개 업체의 매출을 18년부터 22년까지 한번 쭉 뽑아봤는데요. 그랬을 때 18년에 1조 2천억 원 정도의 시장이었는데 이제 22년이 되면 거의 한 2배 정도의 2조 4천억 원 정도의 이제 치킨 시장, 이보다 더 크겠죠.
야.
다른 브랜드들도 당연히 많으니까 평균 성장률이 한 30%에 육박하는
음.
이게 물가 성장률 고려하고 가격 오른 거 해도
시장이더라고요.
이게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는 건가요, 이게?
모르겠어요, 나도. <laughs> 그냥 진짜 치킨 하면 아 그냥 포화 이런 느낌이었는데
음. 음.
음.
음.
이 상위 11개조차도 매년 30%라는 거는 잖아요.
물가가 너무 많이 오른 건가?
물가도 있겠죠. 근데 물가가
그냥 이게
물가는
연평균 30% 오르는 건 아니잖아요.
음. 음.
그래서 왜 이렇게 시장이 계속 어떻게 커지는 거지?
음.
라고 해서 저도 한번 조금 세부로 들어가서 봤는데, 아까 제가 계속 좀 강조해서 여쭤본 게 전통, 신흥 이거를 구분해서
음.
음.
여쭤봤던 게, 그렇게 구분해서 분석을 해보니까 18년부터 22년까지 이제 시장 점유율이 압도적으로 그 신흥 4개 지코바, 푸라닭 60개, 자담이 거의 한 20% 정도까지로 크게
음.
아, 아,
아.
증가했더라고요.
아, 아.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기존의 전통 회사들도 아까 BHC처럼 꾸준히 잘 성장을 하고 있는 가운데 이 신흥 프랜차이즈들이 이제 뭐 소스나 아까 말씀하신 이런 순살 메뉴 같은
올라갔고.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음.
것들을 만들어내면서 치킨 산업을 되게 다양화하고 있다. 그래서 시장 자체가 되게 꾸준히 성장하고 있구나를 이제 알 수 있었습니다.
음.
이거 보고 저는 느낀 건 옛날에는 그냥 양념 아니면 후라이드잖아요.
그쵸.
그치.
그러다가 새로 생긴 게 순살 아니면 뼈 있는 거. 그러다가 이제 약간 특이한 메뉴, 특이한 소스 이런 게 많이 나와서 나는 한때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냥 한때 잠깐 맛있고 유행 타다 끝나겠지 했는데 그게 이제 엄청 계속 커지는 느낌?
음.
저희 대표님이 그 약간 MZ 음식을 뒤늦게 드시기는 <laughs> 하는데 약간
아니 여기 다 늦게 다 뒤늦어. 아 왜 나만 끝나요? 저희 다 늦어요.
저는 치킨은 양념밖에 없습니다.
그 자담
<laughs>
넌 양념을 좋아하니?
드셨다길래
양념을 좋아하죠.
예.
아, 네.
어.
자담과 최근에 저한테 침투한 게 자담과 지코바예요.
지코바.
주변에 친한 사람이 야 지코바 점심 때 밥이랑 같이 시켜 먹으면 된다.
음.
그래서 메뉴에 햇반이랑 같이 시켜 먹는 게 있어요.
지코바 이거 경상도 거지? 아마 그럴 거야.
맞을 거야.
맞아요, 맞아요.
왜냐면은 제가 진짜 옛날부터 있었거든, 경상도에는.
아 진짜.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진짜 경상도는 옛날부터 있었는데 그때도 약간 이런 맛이었어요.
근데 한번 먹어보고 너무 <laughs> 맛있는 거야.
내일 점심은 지코바 치밥을 시켜 먹어야겠다.
약간 이거는 밥이랑 같이 먹으면 되지.
지코바 치밥을 시켜요.
어, 시켜 먹어야겠다.
형은 아마 싫어하겠지만 <laughs> 그래 시켜 먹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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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해, 좋아해.
아니 근데
그럼 어쨌든 이게 시장의 파이가 커진 거는 뭐 물가 상승으로 인한 그냥 명목 이게 커진 것도 있고, 근데 그것보다는 어쨌든 계속 다양한 메뉴가 나온다.
근데 다양화된 거.
그냥 신흥 브랜드들이 커지고.
그러면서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그 치킨이 후라이드 양념에서 끝나지 않고 파이가 커진 느낌이다.
음, 음,
어쨌든 우리가 이게 BHC에서 시작한 거니까 다른 데들은 그래서 뭐 얼마 정도 벌고 있는 거예요?
네. 이 평균 11개 업체의 4개는 영업이익률을 봤을 때 12%에서 15%까지 갔다가 최근에 좀 떨어지는 모습이 보여요.
음. 좀 떨어졌어요?
이게 그 말씀하신 물가 인상으로 인해서 매출원가율이 이제 좀 오르고 있는 추세거든요.
음,
영업이익률을 쭉 나래비를 해봤는데 보시면 이 9가 네, 맞습니다.
BHC. 와,
압도적으로 역시 사모펀드가 잘하고 있구나.
진짜 잘하네.
근데 왜 잘하는 건지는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어, 어, 어.
근데 그 왜 잘하는 건지 아까 기사에서 꼽은 건 그냥 싼 닭 쓴다.
싼 닭 쓴다.
아.
브라질산 닭을 쓴다.
원가
아, 이런 게 있는.
싼 닭을 먹게 하는 게 잘하는 거 아니야? 그 맛이. <laughs>
<laughs>
아.
잘하는 거지. 싼 닭을 씀에도 불구하고 뿌링클 양념을 이빠이 쳐가지고 <laughs>
BH
저거네.
이게 뿌링클이 양념이 진짜 많아.
맛있어서 시켜 먹는 거 아니야 결국에는. 아, 그래?
그리고 또 조금 더 고급지게 세련되게 가보자면 형이 지금 핵심을 짚은 건 게, 아, 이거 너무 위험한 발언인지 모르겠는데 싼 닭을 갖고 왔어. 맛있게 만들어야 되잖아. 소스가 많이 필요해. 소스가 프랜차이즈 입장에서 영업이익이 가장 높아요.
가장 높지.
왜냐면 이거는 점주들 입장에서는 대체제가 없어.
음.
뿌링클 소스는 뿌링클에서밖에 살 수가 없단
음.
뿌링클 소스를
말이야.
아, 소스가 비싸?
이게 전혀 맞아요.
그러니까 소스가 이익률이 가장 높겠지.
이익률이 가장 높죠.
가장 높겠지.
왜냐면 이 BHC 뿌링클 소스는 여기 말고는 전혀 살 수가 없으니까.
근데 단순하게 생각해봤을 때 내가 뽀빠이 치킨 안 먹어봤지만 뽀빠이 치킨을 프랜차이즈라고 하면은 그냥 기름밖에 납품할 게 없을 것 같아.
그치. 그냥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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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냥 튀기는 기계, 뭐 기름.
음.
내가 잠깐 헤매고 있었는데 그거는 프랜차이즈잖아.
응, 응,
그러니까 소비자들이 먹는 게 아니고 이건 물류업이잖아요.
응, 응, 응. 물류업이죠.
물류업인데 영업이 이렇게 많이 남는 거잖아.
그러니까 소비자들이 먹는 닭값은 정말 비싸다는 거지. 그래서 공정위에서 문제를 삼고 있는 거지.
그러니까 이 영업이익은 닭값이 아니고 프랜차이즈에 납품되는 닭 소스에 대한 영업이익이 20% 하는 거잖아.
그럼요. 즉 여기에는 가맹점주의 이익은 포함도 안 된 거예요.
그치, 그치.
아, 그렇지. 이거는 그게 최종 소비자 그게 아니지. 근데 되게 영업이익률 랭킹이 1위, 2위도 차이 많이 난다.
이게 엄청 많이 나잖아요. 지코바가 영업이익률이 2위인 거야.
뭐 BHC 그래 사모펀드가 얼마나 열심히 경영 효율화를 하고 물류 효율화를 했겠어라는 생각을 했는데 지코바 보면 여기는 투자받은 회사가 아니거든요. 그냥 개인이 가지고 이제 성장을 시킨 회사인데 그래서 한번 감사 보고서를 간단하게.
지코바 뭐.
이런 회사 딱 순환이가 좋아하는 회사인데.
오너가 다 되고 있는.
서울과 경영 일치.
<laughs> 지코바 근데 왜 이렇게 여기 높을 것 같아? 이거 한번 감사보고서 보면 바로 나와요.
광고비가 없네.
예.
225만 원 썼네.
<laughs> 매출이 얼마라고?
근데 심지어 2021년에는 0원이야.
너 마일스톤만에 얼마 써 광고비?
우리 그래도 한 달에 200만 원 쓸 것 같은데? <laughs>
이게 말이 돼요?
그러니까 엄청난 거지. 지코바는 진짜 그냥 사람들 입소문.
입소문이.
나도 내가 지코바에 들어간 이유는 친구가 맛있다고 했었잖아. 20%의 영업이익의 근간이더라고요.
근간 영업.
광고를 안 하더라고.
그러니까 워낙 독특한 맛이지. 근데 그거 있어. 이 지코바랑 비슷한 게 되게 많이 생겼어. 이런 숯불 풍에.
맞아요.
근데 이 지코바가 저는 제 관점에서만 보니까 투자나 딜의 관점에서 보면 되게 매력적인 회사인 게 광고를 없이도 이렇게까지 탄탄하게 성장한 것도 엄청나고, 또 하나는 이 회사를 인수한다는 관점에서 할 게 엄청 많아요. 지금 지코바 모르는 사람들도 아직도 많을 거고 돈 너무나도 잘 벌고 있잖아. 그 다음에 마케팅 통한 포텐 터지는 거, 왜냐면 60개랑 프라다 같은 건 사실 이제 마케팅이 워낙 좋았거든. 그 뭐 이영자 씨, 요즘에 뭐 고윤정 씨인가?
60개 그 이영자 씨 나오고.
지코바는 모델이 없지 않나?
맞아요.
지금은 그 캐릭터가 있지.
광고를 안 쓰는데 모델이 어딨어?
캐릭터. 야, 광고비가 0원인데 무슨 모델이야.
노래
그 요즘에는 약간 K-food 막 이런 얘기 많잖아. 그 중에 대표가 삼양 그 불닭이거든요.
약간 그 소스 맛이 비슷한 느낌이 있어요.
불닭볶음면 매출이 8천억이에요. 전체 삼양 매출이 1조인데 8천억이 외국에서 외국 애들이 그 매운맛 챌린지.
1조인데 먹방.
그래서 그거랑 맛이 비슷해요.
아, 지코바 이거 해외 나가면 정신 못 차릴 것 같은데.
진짜 정신 못 차릴 수도 있어요, 이거 진짜.
못 차릴 수도 있어. 내가 알기로는 맛이 여러 개가 있거든. 순한 맛이 있고 매운 맛이 있단 말이야.
예.
아, 진짜?
순한 맛으로 가면 이거 정신 못 차릴 것 같은데 애들.
그래서 그 포텐셜이 굉장히 있어서 아마 이미 지코바 정도의 회사는 이런 제안을 많이 받았을 거예요. 사장님은 뭐 생각 없을 수 있겠지만 <laughs> 오늘 내용 요약하자면 BHC는 돈을 진짜 잘 버는 게 맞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laughs>
어쨌든 도입이 논란의 기사였으니까 그건 어떻게 좀 해석을 하면 좋을까요, 그러면?
아, 사실 모르겠어요. 사실 근데 이거는 해석의 차이가 나쁘게 얘기하자면 원가가 낮은 닭을 <laughs> 가지고 와서 뿌링클을 뿌린다라는 <laughs> 프레임을 짤 수 있고, 근데 또 경영 효율화의 관점에서는 이렇게 경영 효율화를 할 수 있을까?
효율화.
맛있으니까 사 먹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사실 만약에 맛없는 닭이었으면 안 먹었겠지.
아니, 이렇게 선택지가 많은 와중에 누군가는 뿌링클을 사서 먹는다는 거 아니야.
그 와중에도 이렇게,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회사의 경쟁력은 닭의 품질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그냥 소스에서 나온다는 거지.
뿌링클에서 나오는 거죠. 예.
근데 또 아까 계속 궁금했던 게 결국에는 BHC는 닭만 파는 회사는 아닌 거죠.
아, 그럼요.
아, 그렇지, 그렇지.
이제 그런 거에서도 영업이익이 훨씬 더 높나라는 생각은 좀 해봤어.
아,
그런 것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막 자회사까지 다
그러니까 지금
근데 이게 연결이야?
분석한 건 아니어서.
별도야?
별도예요.
아, 이건 별도예요?
네.
아, 이거 별도로 봤어?
네.
음.
<laughs>
그러니까 닭만 본 거지, 지금.
아, 닭만 본 거야?
네,
그러니까 이게
아,
별도라서
연결로 보면 좀 어마어마한 거예요.
진짜? 연결? 와.
1조 매출 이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연결로는 1조 정도 된대요.
연결로 1조 매출이요?
네, 네.
우린 근데 지금 닭만 보고 있는 거예요?
네, 네.
<laughs>
<laughs>
아웃백 얘기는 안 했어.
네,
아웃백 얘기 하진 않았어.
아니, 난 그래서 이게 지금 섞여 있는 건가 안 섞여 있는 건가?
닭만 말씀드리면
진짜 무서운 거예요.
김규현회계사 말처럼 이런 거를 이제 사모펀드 입장에서는 내가 이걸 사와서 어떻게 하면 기업 가치를 올릴지의 관점에서 매수 검토를 할 텐데 해볼 수 있는 옵션이 많다라는 건 굉장히 매력적인 거네.
맞아요. 그게 프랜차이즈 M&A가 계속 있는 이유예요.
계속 얘기하면
예측 가능한 현금 흐름 이 단어를 되게 투자 하이라이트로 되게
좋아하죠. 맞아요.
예측 가능한.
좋아하거든요.
우리 회계법에도 예측 가능 현금흐름이 엄청난데.
근데 너무 낮지. <laughs>
<laughs> 예측은 돼. 예측은 되는데 너무 낮아서 문제지.
예측은 되는데 아, 근데 광고비 영어는 진짜 충격적이다.
그거 충격이죠, 진짜.
광고비 영어는
저도 정말 눈 씻고 다시 봤습니다.
네.
그러니까 아, 나 그래서 이게 오탄가?
200만 원은 뭐 잘못 넣은 건가?
네.
<laughs>
그리고 아직 자세히 둘이 못 봐서 그렇지 지코바 자산이 600억 정도 돼요.
건물 있어?
캐시가 400억이야.
아, 그래? 아, 저기
한솥이랑 똑같네. 한솥이랑.
청담 바로 가셔야지.
<laughs> KF도 본사 다 몰리는 거 아니야 이제?
청담으로 바로 가야 돼.
한솥 옆에 지코바 있고. 어?
지코바 있고 막. 지코바는 어쨌든 제가 진짜 꽤 옛날부터 진짜 한 고등학교 때 이때부터 먹었던 데니까. 근데 이렇게까지 잘 하고 계신 줄 몰랐고. 네.
여튼 뭐 오늘 산업 분석 고생하셨고요.
아, 재밌었습니다.
다음번에도
그거는 조회수 달렸습니다.
길 바라며.
조회수.
<laughs> 사실 깊이는 중요하지 않아.
약간 좀 뭐라고 해야 되나?
뭐 부탁하는 거 있어요? 산업 여기 궁금하다 이런 거?
아니 뭐 준비하신 게 있는지 약간 그런 건 있어요 아직?
아니 나올지 말지 테스트한다면서 다음 거
나올 수 있는지.
아 그래도 새 거는 나와야죠 그래도.
준비하게.
다음에도 저희가 채워주지 못했던 깊이 있는 또 인사이트를.
아무튼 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
이렇게 끝나 원래.
네, 감사합니다.
<laughs>